눈썹 정리의 새로운 혁신. 홈플래닛 전동 눈썹 정리기 YT-ET001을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깔끔하고 정교한 눈썹 정리를 위해 설계된 스마트한 도구로 누구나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정돈된 눈썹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모터와 정밀한 미세 절삭날이 결합되어 빠르고 깔끔하게 눈썹을 정리해주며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작동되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과 간단한 사용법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눈썹을 다듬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완벽한 눈썹 관리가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뷰티 루틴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 되어줄 홈플래닛 전동 눈썹 정리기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